찬송가 백팔십칠 장 찬양하시면서 유월 십구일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비둘기같이 온유한 은혜의 성령 오셔서 거친 맘 어루만지사 위로와 평화 주소서. 진리의 빛을 비추사 주의 길 바로 걸으며 주님을 옆에 모시고 경건히 살게 하소서. 주님과 동행하면서 거룩한 길로 행하며 진리의 예수 붙잡고 길 잃지 않게 하소서. 연약한 나를 도우사 하나님 나라 이르러 주님의 품에 안기는 영원한 안식 주소서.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팔십팔 장 박수하시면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화요 빛나는 새벽별 주님 영원할 길 아주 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의 모든 염려 이 세상 고락도 주님 항상 같이 하여 주시고 시험을 당할 때에 악마의 계교를 즉시 물리치사 나를 지키네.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나를 돌아보시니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을 다하여서 주님을 따르면 길이 길이 나를 사랑하리니 물불이 두렵잖고 창검도 겁없네. 주는 높은 산성 내 방패시라. 내 영혼 먹이시는 그네 누리고 나 이를 뵙기 원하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사십오 장 구 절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함께 고백하시고 저와 여러분이 말씀을 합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질그릇 조각 중 한 조각 같은 자가 자기를 지으신 이와 더불어 다툴진대 화 있을진저 진흙이 토기장이에게 너는 무엇을 만드느냐 또는 네가 만든 것이 그는 손이 없다 말할 수 있겠느냐. 아버지에게는 무엇을 낳았소 하고 묻고 어머니에게는 무엇을 낳으려고 해산의 수고를 하였소 하고 묻는 자는 화 있을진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 곧 이스라엘을 지으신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너희가 장래일을 내게 물으며 또 내 아들들과 내 손으로 한 일에 관하여 내게 명령하려느냐. 내가 땅을 만들고 그 위에 사람을 창조하였으며 내가 내 손으로 하늘을 펴고 하늘의 모든 군대에게 명령하였노라. 내가 공의로 그를 일으킨지라 그의 모든 길을 곧게 하리니 그가 나의 성읍을 건축할 것이며 사로잡힌 내 백성을 값이나 갚음이 없이 놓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셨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의 능력으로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구 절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질그릇 조각 중 한 조각 같은 자가 자기를 지으신 이와 더불어 다툴진대 화 있을진저 진흙이 토기장이에게 너는 무엇을 만드느냐, 또는 네가 만든 것이 그는 손이 없다 말할 수 있겠느냐. 질그릇 조각 중 한 조각 같은 자가 자기를 지으신 토기장이와 더불어 다툰다고 말씀했어요. 이 말씀을 보면서 묵상해 보게 되었습니다. 고레스 왕을 세우셔서 그를 통해서 유다 백성들을 해방시키시고 예루살렘을 회복하시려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죠. 그런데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그 계획에 의문을 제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과 다투고 있다는 거예요. 여기서 다투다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리브라는 말입니다. 논쟁하다, 불평하다, 항의하다 이런 뜻을 가진 말이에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못하고 아멘하지 못하고 항의하고 들이댔습니다. 이런 유다 백성들의 한계가 드러나게 된 거죠. 사실 성경을 보면 수많은 다툼의 사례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브라함과 롯이 다투었죠. 또 이삭이 그랄 목자들과 다투었습니다. 에서와 야곱이 다투었고 출애굽한 백성들이 모세와 다투었죠. 민수기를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 하나님과 다투었다 그랬습니다. 사사기에는 기드온과 에브라임 사람들이 다투었고 신약 성경을 보면 유대인들이 서로 다투고 또 바리새인과 사두개파 사람들이 다투고 선교여행을 하면서는 바나바와 바울이 다투었던 것을 봅니다. 몇 가지 예로 들어서 말씀드렸지만 더 찾아보면 많은 경우가 또 있겠죠. 성경 속에서만 다투는 게 아니고 또 우리들이 살아가면서 날마다 다툼이 벌어집니다. 야고보서 사 장 이 절 너희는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여 살인하며 시기하여도 능히 취하지 못함으로 다투고 싸우는도다 그랬습니다.
왜 살인하죠? 왜 다투고 싸웁니까? 엄청 욕심을 부리는데 내 거가 안 돼서 그러는 거예요. 시기하고 질투하면서 어떻게든 가져보려고 가진 방법을 다 써보는데도 내 것이 안 되니까 그래서 그렇습니다. 또 있죠. 자기의 의를 내세우고 살면서 하나님, 하나님의 의와 다투면서 살기도 합니다. 다툼의 양상이 굉장히 복잡해요. 그러면서도 질적으로 서로 다른 다툼들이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다툴까요? 오늘 말씀을 보니까 우리가 깨지기 쉬운 질그릇 같은 존재들이라서 그렇다 하고 말씀하죠. 늘 하나님이 우선이 되어야 하는데 하나님 우선되지 못하고 나 자신을 위해서는 어떤 일이든지 제일 먼저 우선순위를 두고 거기 집중하면서 살아갑니다. 또 늘 한결같지 못하죠. 이랬다 저랬다 오락가락하기가 쉽습니다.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를 책임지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지신 선하신 계획이 있는데 그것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고 하나님은 자꾸만 의심하고 하나님과 다투게 되는 거예요. 들이대고 어깃장을 놓는 이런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혹시나 지금 또 오늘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어떠한 다툼의 과정 가운데 있는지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내 바램, 나의 원함 충족시켜주지 않는다고 원망하고 불평하면서 하나님과 다투고 있지는 않는지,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면서 하나님의 방법과 계획을 신뢰하고 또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인정하면서 불의와 탐욕이 가득한 세상과 공중 권세 잡은 거짓의 아비와 다투면서 살아가고 있는지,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떠한 길로 나아가야 되겠습니까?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살면서 세상의 나라들과 정사와 권세와 믿음으로 분투하는 삶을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즉흥적인 하나님 아닙니다. 이랬다 저랬다 하는 변덕스러운 하나님 아니죠. 손바닥 뒤집듯 그때그때 임기응변으로 대처하는 그런 하나님 아니세요. 되면 좋고 아니면 말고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시죠? 십삼 절에 보니까 내가 공의로 그를 일으킨지라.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의 공의는 선과 악에 대한 구분이 그리고 판단이 명확합니다. 완전하시고 의로우신 하나님은 한치의 오차도 없이 흠도 없이 정확하게 판단하시는 하나님이세요. 그 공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이루신 일이 뭐죠? 십이 절에 보니까 내가 땅을 만들고 그 위에 사람을 창조하였으며 내가 내 손으로 하늘을 펴고 하늘의 모든 군대에게 명령하였노라.
여기서 하늘의 모든 군대는 모든 별들이란 뜻입니다. 하나님이 땅을 만드시고 사람을 만드시고 하늘을 펼치시고 하늘의 모든 별들에게 명령을 내리셨다는 거예요. 근데 그 모든 일을 하실 때, 이루실 때 하나님의 공의에서 조금도 벗어남이 없이 하셨다는 겁니다. 공의로우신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저는 두 가지를 생각해 보게 됐습니다. 첫 번째는 만약에 하나님이 우리와 다투기를 좋아하시는 변덕스러운 하나님이셨다면, 공의로운 하나님이 아니셨다면 이 세상에 멀쩡하게 숨쉬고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 과연 얼마나 될까? 이걸 생각해 보게 됐고, 두 번째는 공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선악간에 우리를 정확하게 판단하시면서 있는 그대로 보응하시고 즉결 심판을 내리셨다면 이 세상에 멀쩡하게 숨쉬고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 과연 얼마나 될까? 이걸 생각해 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구원이 정말 은혜라고밖에 설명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공의로 예수 그리스도를 일으키셨습니다. 말씀 보니까 내가 공의로 그를 일으킨지라 말씀하셨는데 이게 이중 예언의 말씀이죠. 예수님의 모형인 고레스를 일으키시겠다는 말씀이시면서 이 고레스를 일으키신 것처럼 장차 예수 그리스도를 그렇게 일으키시겠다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흠없고 완전하고 모든 율법을 다 완성하신 하나님의 독생자를 이 땅 가운데 보내주신 거예요. 왜 보내주셨습니까? 온 인류의 죄를 대속해 주시려고 보내주신 거죠. 그 아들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십자가와 부활을 믿기만 하면 그 믿음을 의로 여겨주시고 더 이상 죄를 묻지도 따지지도 않으시겠다. 이런 놀라운 구원을 베풀어 주셨잖아요. 그런데 예수님 당시에 많은 바리새인들과 종교 지도자들은 그토록 기다렸던 메시아가 마침내 오셔서 눈앞에 계시는데도 인정하지 않고 신뢰하지 않고 그 예수님과 오히려 다투었습니다. 공의로우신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완전히 드러났음에도 불구하고 아멘하지 못하고 어깃장 놓고 얼마나 들이댔습니까? 결국에 그 결과가 어떻게 됐죠? 로마서 팔 장 이십일 절에 보면 피조물도 썩어지며 종노릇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는데, 모든 피조물들도 종노릇하던 모든 것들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의 자녀들처럼 영광의 자유를 얻고 누리게 될 때 예수님과 다투고 어깃장 놓는 길을 고집했던 백성들은 그 구원에서 비껴나게 되는 끔찍한 실패의 결과를 얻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토기장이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을 신뢰하시고 인정하시기를 바랍니다. 자꾸만 판단하고 정죄하려는 나는 깨지기 쉬운 질그릇 같은 존재지, 연약한 존재지, 이걸 기억하고 인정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주권 안에 나를 내어 맡기면서 주님 뜻에 순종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방법처럼 보여도 하나님과 다투는 자리에 서 있으면 안 됩니다. 내 싸움의 대상을 오늘 분명히 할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을 가지고 세상과 분투하고 또 악한 마귀와 분투하는 영적인 전쟁을 잘 싸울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세요. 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온전히 주장해 주시면, 의로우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온전히 내어 맡기고 나아가면 의로우신 하나님의 의로우신 역사가 우리를 통해 이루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의롭다 여겨주시는 의의 열매도 맺을 수 있는 거예요. 공의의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내어주신 우리의 예수님을 더 사랑하면서 신뢰하면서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예비해 두신 복과 은혜를 누리게 될 뿐만 아니라 썩어질 것들의 종노릇하던 모든 삶에서 묶였던 것들이 풀리게 되는 역사, 참된 자유를 얻고 또 해방을 누리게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이 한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토기장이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이 있음을 믿습니다. 깨지기 쉬운 질그릇 같은 내가 정죄하거나 판단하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주권을 늘 인정하게 하시고 또 늘 신뢰하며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을 충만히 부어주시옵소서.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방법처럼 보일 때 그 순간 마귀는 하나님과 다투는 자리로 우리를 이끌고 우리를 자꾸만 미혹하지만, 그런 연약한 나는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고 이제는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줄로 믿사오니 죄와 사망 가운데서 우리를 건져주신 우리 구주 예수님 더 사랑하는 이 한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의의 열매를 맺고 참된 기쁨과 만족을 얻고 자유함을 누릴 수 있는 이 한날 살면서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세우시고 선한 역사 날마다 충만히 이루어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주신 일일일의 비전 어느 순간 하나님의 방법과 주권으로 놀랍게 이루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선하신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를 통해 온전히 이루게 될 줄로 믿고 사모하며 주님의 손과 발이 되어 기쁨으로 섬기는 모든 성령 충만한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에 세우신 담임 목사님 늘 장중에 붙잡으시고 성령과 능력을 물붓듯 부어주셔서 하나님 영광 나타나시는 일에 교단과 민족과 세계 열방에 하나님 귀 들어 쓰시는 사자 목사님 삼아 주시옵소서. 울타리 안에 자라는 다음 세대들 믿음의 세대들 되게 하시고 스물아홉 개 형제교회와 열한 개 나라에서 선교하시는 선교사님들 오늘도 지켜주시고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 나라가 전파되고 확장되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세계에 가득한 어려운 일들 가운데 날마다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고 있사오니 하나님이 모든 어려움들이 진정되고 하루속히 그치는 역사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전쟁이 그치게 하시고 이상기후와 자연재해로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붙잡아 주시고 경제 위기의 시대에 우리의 가정과 하는 일들이 위태롭지 않게 유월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어려운 때를 잘 헤쳐나갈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사모하며 부르짖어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기업을 지켜주시고 이 아침에 기도할 때 문제가 해결되게 해 주시옵소서. 어려운 상황이 풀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앞을 가로막는 장벽이 허물어지고 또 보이지 않았던 길이 활짝 열려서 그 길을 또 믿음과 순종으로 다닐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연약함 가운데 기도하고 있사오니 질병이 치유되게 하시고 병마가 떠나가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그렇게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